네, 안녕하세요, 규니입니다. 네, 오늘은 이제 계속 냉수대로 들어오고 그래가지고 어, 볼락 낚시가 힘들어서 오늘은 이렇게 삼척권 외항에 임연수를 잡으러 나왔습니다. 네, 임연수는 이제 메탈로 이용해서 잡는데요. 어, 잘 나올지 안 나올지는 모르겠는데 한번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임연수, 임연수. 아, 마이크에 배터리가 다 돼서 다시 마이크 충전하고 이렇게 다시 양손 촬영 들어갔습니다. 지금 보니까 십사 그램 메탈로 이십 초 카운팅 후에 릴링 다섯 바퀴 스테이 주니까 딱 때리네요. 네, 이제 이십 초 다 셌고 릴링 스테이에 오 초 정도 폴링 시키면 돼요. 일, 이, 삼, 사, 오. 다시 또 릴링. 아, 그리고 임연수 메탈 낚시 하실 때는 한 곳만 노리는 게 아니고 부채꼴로 다 노리셔야 됩니다. 한번 나왔던 데는 잠깐 멈춰두고, 멈춰두고 다른 데 공략하고 부채꼴로 이렇게 넓게 계속 포인트 공략을 바꿔가시면서 하시면은 잡기 더 수월합니다. 그리고 릴링만 하다가 입질 없으실 때는 위로 그냥 툭 이렇게 감아주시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. 그리고 제가 임연수 루어 낚시는 많이 안 해봐서 지금 상층에 뭐가 뛰거든요. 근데 저게 임연수인지 뭔지 몰라서, 아, 임연수가 상층까지 올라오는지를 잘 모르겠어요. 왔다. 얘네가 한 번 바이트 오면 계속 와요.
아, 왜 형은 안 냐고.
그럼 빨리 릴링하고 멈춰봐요. 진짜 와.
아, 왜 이렇게 힘들어 보여?
아, 형 힘 진짜 좋아요, 근데.
아, 힘들어 보이는구나.
<laughs>
아, 나 야.
아, 아, 제발. 한 번만 더. 아, 왔다. 아, 너무 작다, 근데 애들이 다. 네, 오늘 이렇게 처음으로 어, 임연수 메탈 낚시를 나왔었는데요. 네, 이제 잡을 만큼 잡은 것 같아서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오늘 이렇게 메탈로 어, 임연수를 잡아봤습니다. 어, 오늘 아까 놔준 거 포함해서 한 열두 마리 정도 잡았는데 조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렇게 임연수 일곱 마리 잡았고요. 아까 놔준 거 다섯 마리 포함해서 한 열두 마리 정도 잡았습니다. 네, 이렇게 다음 영상은 네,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